논산 시민과 함께하는 JBS.
여기다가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어. 잘했어. 자.
없어요?
하나, 둘. 잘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던져서 손가락을 벌리고 이렇게 해보자. 다시.
예, 그러면 동탄으로 가겠습니다. 동탄 나오세요. 멋진 무대를 열어줄 우리 상월 윈드오케스트라 광장의 11명의 단원들을 여러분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2947 찾으시는 분!
들어갑니다.
올롤롤 상사디 두리둥 두리둥 둥둥 개갱갱갱갱 올롤롤 상사디 디요 여보시오 농부님네. 예. 거리네 여영사 디요
몇 년 됐죠? 벌써 6번째입니다. 이 6번째 이 달집을 만드는 동안 우리 정말 고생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번에도 저 달집을 빗속에서 만드느라 정말 고생하신 우리 상월면 우리 회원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자주 흐린 날과 내리는 비로 인하여 대보름맞이 달집 태우기 행사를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을까 염려를 했는데 내리던 비도 그치고 하늘이 개어서 정말로 다행스러운 생각입니다. 대보름이 지나고 나면 우리 농민들은 본격적인 한 해 농사를 위해 바쁜 걸음을 시작됩니다. 오늘 다 함께 달집 태우면서 그 황홀한 기운을 받아 풍년 농사 이루시고 모든 가정에 사랑과 평화가 가득하시길 빌어봅니다.
상월면민 여러분, 오늘 이 행사는 상월면 축제가 아니라 논산시 축제 같아요. 그만큼 우리 상월면민 여러분들께서 다 함께 마음으로 또 협조를 해주셔서 이렇게 성대한 행사가 열렸다 이렇게 생각해서 참 상월면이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바로 여러분의 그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상월면을 또 논산시를 크게 변화시키겠다고 하는 그 높은 뜻을 제가 마음속에 늘 새기면서 바로 우리 농업인을 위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열정을 다 바쳐서 논산 시민이라서 진정으로 행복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제가 모든 열정을 다 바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농업은 생산해서 이것을 어떻게 판로를 통해서 다양한 그런 소비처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좋은 상품을 생산하면 수출과 또 납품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지 맞는 그런 농업을 맞춰드릴 수 있도록 모든 열정을 다 바치고요. 거기에 지금 제가 필이 꽂혀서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상품은 수출하고 또 우리 큰 산업단지를 통해서 또 납품을 통해서 일정한 소득을 보장할 수 있도록 모든 열정을 다 바칠 테니까 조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여러분 조금만 참으시면 논산이 많이 달라지고 변할 것이다. 이렇게 확실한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거 텔레비전을 통해서 계속 논산이 나오는 거 봤죠?
예, 바로 딸기를 비롯해서 우리 상월의 고구마, 제가 그냥 고구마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 외국에 가서도 우리 대한민국 논산시의 상월 고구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월 고구마를 비롯해서 우리 논산의 딸기, 또 샤인머스켓, 또 꽃감, 또 인삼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우리 해외에서도 각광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믿고 또 성원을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행운이 함께하기를 빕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정월 대보름은 음력 1월 15일 한 해의 첫 보름을 맞아 풍요를 기원하는 옛 조상님들이 중요한 날로 여겼던 큰 명절입니다. 전통적으로 이어온 쥐불놀이, 줄다리기, 오곡밥 등도 농경시대에 풍요를 기원하는 마음과 한 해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는 정성이 담겨있는 날입니다. 이런 소중한 뜻을 담고 있는 오늘 정월 대보름 행사의 기운이 함께하신 여러분은 물론 상월면 곳곳에 더 크게 퍼져 더 행복하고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아, 비밀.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달라는.
옳지, 잘했어.
감사합니다.
제가 가족이 행복하게 잘 되기를 그냥 빌었어요.
네? 아, 우리 가족 다 건강하게 해달라고 <laughs> 빌었어요.
무슨 소원 빌었어?
비밀이에요.
아니, 소원하고서.
요세차 갑진년 정월보름 전농 상월농민회 양정모. 이 어려운 상황에도 희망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살아남아 우리 민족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훌륭한 농부를 키워주시고 우리 지역을 잘 이끌어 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도 주시옵소서. 새 희망과 깊은 마음으로 굽이 살펴주시옵소서.
네, 우리 시장님께서 지금 올려주시고 있습니다.
아니, 주민들 가잖아.
활활 타오르겠습니다. 내년 풍년을 기원합니다. 모든 분의 가족과 건강을 기대하겠습니다.
조금만 하라며.
뒤로 나오세요.
들고 가 있어, 들고 가 있어.
아니, 안 붙었어요. 더 가세요. 야, 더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좀 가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